반갑습니다. 오늘은 소발의 첫 번째 말입니다. 욥기 11장 1절로 2절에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clears throat> 이제 세 번째 친구 소발이 또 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소발은 주로 조언을 합니다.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하면 문제가 해결이 된다. 이렇게 하면 너의 병이 나을 것이다. 라고 조언을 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 조언이 욥에게 어떤 힘이 되고 어떤 효험이 있고 어떤 위로가 될까요? 오늘 11장에서는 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친구 소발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이 말은 뭡니까? 욥의 교만을 지적하는 말입니다. 지적질이죠. 소위 말하면 지적질. 너는 하나님 앞에 교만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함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네가 죄 때문에 고난받은 거야. 네가 지금 죄 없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기 때문이야. 네가 죄가 없다고 얘기하는 것은 교만한 말이야. 이렇게 지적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하나님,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욥기 11장 7절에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하나님은 누구이시냐? 하나님은 알 수 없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네가 지금 알지 못해서 까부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소발은 욥에 대해서 조언을 합니다. 네가 만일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마음을 정하라는 거예요. 죄악이 있으면 멀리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해결된다는 말입니다. 똑바로 살아라 이거예요. 똑바로 살아라.
그럴 때 세상 사람들은 뭐라 그럽니까? 니나 잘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소발은 계속해서 자기의 조언을 따르게 되면 이렇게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첫째, 환난을 잊게 된다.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간 같을 것이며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두 번째, 희망이 생긴다고 말합니다. 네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셋째, 두려움이 없어진다고 주장합니다. 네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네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자, 소발의 얘기도 엘리바스나 빌닷의 얘기와 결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옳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발이 하는 얘기가 다 옳은 말 아닙니까? 믿음에 선 사람들이 믿음의 말을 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인간은 모두 죄인이다. 그 죄의 길에서 돌이켜라. 하나님은 알 수 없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다. 그러므로 너는 마음을 정하고 죄악이 있거든 멀리하라. 그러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환난을 잊게 된다. 희망이 생기게 된다. 두려움이 없어지게 된다. 옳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름대로 소발은 자기의 신앙 경험을 통해서, 자기의 신학을 통해서 옳은 얘기, 신앙적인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말들이 욥에게는 결코 도움이 되지 않고, 결코 위로가 되지 않고, 결코 그에게 생명을 주는 말이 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우리 믿는 자들이 큰 반성을 해야 됩니다. 이 11장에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바는 우리의 믿음이 아무리 옳다 할지라도 그 믿음의 말을 적절한 상황에서 적절한 맥락하에서 해야 되는 것이고, 정말 어려움과 고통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사람들에게 과연 이런 말들이 어떤 도움이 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조언이 결코 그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좋다고 하여, 우리가 성경 좀 안다고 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조언하고 다른 사람에게 지적질하고 이런 것으로는 우리의 사랑을 전할 수 없고 우리의 공감을 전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을 도울 때 너무 조언에 빠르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 조언이 그 사람에게 큰 아픔을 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욥에게 필요한 것은 그와 함께 있어주고 그의 고통을 함께 슬퍼하며 그와 같은 입장에 서서 죽을 것 같은 그의 심정을 헤아려 주는 것. 그것이 지금 욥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병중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 너무 빨리 조언하려고 들지 맙시다. 정죄하려 들지 맙시다. 그저 그와 함께 있어주고 그와 함께 슬픔과 그의 아픔을 함께 나눠주는 그런 참된 위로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